아, 꼬친 나도 먹고 싶은데.
이제 고스란히 다 오십 개를 다 거기다 쓸 수 있어. 악보랑 그거까지 다 했으니까. 여기서 좀 잘하면은 유튜브에 올릴 만큼 완벽한 판이 나올 수도 있겠는데.
음, 한번 해보셈.
노력한다. 좌우. 돌진. 힐러 돌진.
아,
불징. 불징이 너무 편해. 머리 안 봐도 되니까. 다음 거. 어메 오메 이건 아니야. 우와, 애매했죠.
이거다.
어, 이거다.
우후! 우후!
<laughs> 보였다.
제- 제자리 걸음이네, 제자리 걸음.
어, 이거는 오, 좀 맞을 뻔했는데. 갑자기 응시하면은 어, 뭔가 쎄하다 싶으면 가야 됨. <laughs> 뒤로. 쎄하다. 이거다. <laughs> 보인다, 보여. 돌진 너다.
아, 이건 아니죠.
이거 맞을 수밖에 없었다, 이건.
포션 하나 먹고.
좀 애매한데? 토끼일까? 아니네.
돌진, 돌진, 돌진.
불징. 불징. 아, 불징 너무 편해.
이게 아프고.
포요. 돌진! 겨우 피했다, 솔직히 말하면. 어, 이거는 앞인인데?
전후.
오, 이걸 겨우 피했네.
돌진.
돌진. 아직까지 노미스.
아, 까비.
머리가 이렇게 왜 돌아가냐? 포요. 아! 맞아, 맞았다.
예! <laughs>
좀 덜 아팠다, 그래도. 잠깐만요.
안 죽어, 안 죽어.
오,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, 왜 머리가 돌아감.
왜, 왜, 왜?
<laughs>
아, 시겁했네.
깜짝 놀랐죠?
나 대참격 때리는데 어그로가 뺏기네.
우와.
대박.
개무서웠다. 돌격. 우와. 돌격. 머리 쪽 아니지? 시계.
팔십, 팔십일, 팔십삼,
돌격. 아, 아, 맞았는데? 아, 맞네, 저걸.
구십칠, 백, 일.
참았다가. 피아나가 이만이 뜨네. 와.
와, 도트 지리게 들어가는데 그냥. 나 몸통만 때리는 중.
나도 몸통.
일 초, 지, 날아옴. 머리 잘 보셈.
돌격. 아직까지 자리 괜찮다, 은근히. 오!
반시계로. 아, 혼자 빼겠다는 마인드인데?
아, 그렇네.
나는 빠짐. 어, 뭐야.
같이 맞아달라는데?
띠용 합류. 뭐 보나서 바로 빠져야겠다 이거.
한번 먹어야겠다.
바로 빠져. 빠져, 빠져, 빠져. 바로 빠져.
아, 이거 못 먹, 어, 못 살리겠는데? 어휴, 애매했죠?
빠져야 돼, 빠져야 돼.
어.
다운 게이지 팔십삼,
돌격.
구십육. 다 왔다, 다 왔다.
다 왔다, 다 왔다.
다운.
오케이. 조금만 더 치자. 몸통. 아, 깨면 안 되는데!
조심, 끝까지 조심.
<laughs> 다들 쫄아서 튀어 있는 거 봐. <laughs> 아니, 저거다니. 거기 있을 거임? 먹어야지.
여기 있으면 애매할 텐데.
어미할 것 같은데.
바로 뒤로 빠지면 되겠다.
이거는 빠지, 빠지면 되겠다.
알아서 다 빠지겠지. 이거는 방향이 밖에 없다.
어. 방해 없다, 이건.
오케이, good. 아, 바로 나오네. 다행. 확장해서 다행이다.
박사 죽겠는데?
나? 아, 나 아니네.
이쪽에 있어야지.
장갑품 넣었고.
먹어야겠다. 이거는 애매하니까.
아, 거기로 감?
아, 미안.
아니야, 아니야. 그냥 늦게 왔어. 구십육. 다 왔다. 다운.
네, 떠야겠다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편안.
이제 쉽죠?
아, 너무 쉬운데?
바로, <laughs> 아까만 해도 죽을락 하는데.
어? 또 다른 악보다.
아, 또 못 먹네. 아, 못 먹네, 이건.
구십육. <laughs>
흑주사위. 흑주사위 에반데.
또 먹었어.
아, 흑주사위, 씨, 에바다, 진짜. 아.